Z1, Z2에 대해서 자, var Z1의 켤레복소수 어쩌고저쩌고 2 뿔 5i, 그 다음에 이때 3-4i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우선 구하라는 거 먼저 볼게요. 그래서 Z1- 곱하기 2Z2-1의 값을 구하라니까 전개를 해주면 2Z1 Z2 마이너스 Z1 마이너스 2Z2 그 다음에 플러스 1에서 2Z1 Z2 마이너스로 묶을게요. Z1 플러스 2Z2 플러스 1을 자, 주어진 식에서 구할 수가 있어. 자, 첫 번째 Z1의 켤레 복소수 플러스 Z2의 켤레 복소수를 하면 얘가 2 플러스 5i래. 자, 양쪽에 똑같이 켤레 복소수를 씌워줍시다. 켤레 복소수를 씌워주면 자, 어떻게 되냐면 자, 얘는 Z1의 켤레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 그 다음에 얘는 2Z2의 켤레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 어차피 2는 상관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우변은 2-5i인데 자, 자기 자신의 켤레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 하면 자기 자신으로 돌아가지. 그 다음에 플러스 2, 여기도 켤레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 하면 자기 자신으로 돌아가서 얘가 2-5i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2-5i가 되는 거지. 그 다음 자, 두 번째 힌트 Z1의 켤레 복소수 곱하기 Z2의 켤레 복소수는 3-4i에서 자, 똑같이 양변의 켤레 복소수를 취해 줍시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Z1의 켤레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 곱하기 Z2의 켤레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는 3뿔 4i에서 이제 켤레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 하면 자기 자신으로 돌아가니까 Z1 곱하기 Z2는 3 플러스 4i가 얘 대신에 들어가주면 되겠지. 나머지는 계산하면 되겠죠.